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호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백호살은 이백육십 몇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. 큰 대자가 붙는 유일한 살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백호살은 백호대살이라고도 하며, 그리고 또 별명이 혈광사라고도 하기도 합니다. 완전 핏빛이 난무하는 그런 살입니다. 백호살은 무진, 정축, 계축, 병술, 을미, 갑축, 갑진, 계축, 임술이 백호살입니다. 어, 임술을 괴강살로 보시는 분들도 계셨으나 저는 임술을 백호살로 봅니다. 큰 대자가 붙을 정도로 진짜 무서운 살입니다. 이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호랑이한테 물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 옛날에 호환마마라고 할 때 그 호환을 의미합니다. 이 백호살의 특징은 본인 주변에, 본인을 포함해서 본인 주변에 사건 사고가 끊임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항상 피비린내가 진동을 하고, 그리고 또 뭐 그로 인해서 자기 본인이나 가족이나 친지, 뭐 처가 이런 데 정신적, 육체적 장애가 있는 경우가 제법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피를 보는 행위를 오직 자기 자신의 성공과 욕망 실현에 이용하는 성향이 강합니다. 그리고 백호살은 빠릅니다. 호랑이가 사냥할 때 살금살금 다가가서, 그리고 어느 정도 사정거리가 확보되면 어느 한순간에 사나운 이빨과 발톱을 드러내서 한 방에 물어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. 집요하고 그리고 순간적 폭발력이 엄청 강한 사주입니다. 호랑이니까 지배당하는 거 싫어하고 독립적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. 산중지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권력에 대한 욕망은 당연히 매우 강합니다. 이 백호살을 잘 풀어서 산 사람은 피를 보되 사람을 살리는 피를 봅니다. 그래서 훌륭한 명의들, 의사분들 중에서는 이 백호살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세상을 정의롭고 안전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뭐 검사나, 그리고 뭐 법조인, 그리고 경찰, 그리고 법을 집행하는 기관, 군인 등등에도 이 백호살을 가지신 분들이 크게 잘 되시고 그, 그 나중에도 올바른 이름으로 남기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 이 백호살을 잘못 풀어서 먹고 사신 분들의 경우에는 여우짓을 하기도 합니다. 뭐 모략 꾸미는 거 좋아하고 공작 만드는 거 좋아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필요할 때는 호랑이가 됐다가 본인이 어떤 때는 여우가 되기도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백호살을 잘못 풀어먹은 사람은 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주먹다짐을 하고 싸우고 뭐 두드려 팰 수는 없죠. 그러다 보니까 뭐랄까 말로 사람 죽이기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말이 많고 하면 자기가 이긴 줄 압니다. 그리고 호랑이는 가죽과 털이 좋으니 자기 외모와 자기 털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.
가꾸는 거 좋아합니다. 자기의 외모와 자기의 털을 가꾸는 것을 좋아합니다. 지배당함 싫어하고 독립적 성향 강함으로 장차를 대비해서 사냥감의 자료를 충실하게 잘 모아두는 성향이 강합니다. 호랑이는 무리지어 살지 않습니다. 호랑이는 권력을 나누지 않습니다. 어, 자기가 가져야 되는 순간이 오면 순간적 스피드와 폭발력으로 물어뜯을 것입니다. 그래서 느린 것들은 바로 잡아먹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호랑이는 죄책감이 없습니다. 다만 배부를 뿐입니다. 그래서 괴강살과 백호살이 함께 있으면 백호살이 살의 레벨로는 한참 더 위입니다. 왜 그런고 하니 괴강은 느리고 백호는 빠르기 때문입니다. 괴강이 지그시 누르는 무거운 압력이라면 백호는 순간적 폭발력이기도 합니다. 괴강은 어쨌거나 간에 사람이지만 백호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백호도 마찬가지입니다. 호랑이가 왜 사람에게 죽는지 아십니까? 그 화려한 가죽 때문입니다. 잘 꾸며진 예쁜 가죽 때문에 자기 자신이 사냥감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. 한 방에 가기도 합니다. 이처럼 백호살은 급전직하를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. 본인이 급사를 하거나 본인 가족이나 주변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, 피비린내가 항상 진동을 하기 때문에 뭐 정신적, 육체적 장애가 있을 수 있거나 뭐 심지어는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 본인이 열심히 잡아먹으면서 살다 보니까 본인이 관역이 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살 때가 있습니다. 백호살 가지신 분들은 세상과 사람을 살리는 피를 보시고 사시면 정말 잘 삽니다. 감사합니다.